웹 마스터 한 명 배출하는데 수천만 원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지만 1:1 프로교실을 통하여 적은 비용으로도 프로 웹 마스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배울 때 뒤에서 잡아주고 다치지 않도록 몇 번 넘어지는 반복만으로 어느새 자전거를 혼자 탈 수 있도록 트레이닝 시켜드립니다. 웹마스터 1세대는 웹서버를 관리하고 프로그래밍을 하는 시스템 관리자를 의미했고, 그 후론 웹의 전문적인 교육을 받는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웹마스터의 영역이 기술 관리에서 사이트 전체 관리로 범위가 넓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점차로 인터넷이 부각되고 컨텐츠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웹마스터의 영역이 세분화되고 분업화되어 영상물 제작 편집, 전자상거래 구축, 웹, 웹사이트 제작 등 새로운 웹마케터의 직업군과 그에 따른 전문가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를 양산하는 전문기관들과 대학들도 생겨나 활발한 교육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문 습득은 1:1 트레이닝 과정이 가장 효과적이며 될 때까지 트레이닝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1:1 트레이닝 과정을 희망하신다면 언제든 문의주세요. 전문 마케터의 다년간 다양한 경험의 노하우를 전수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